이거? 아니, 야. 야, 맞짱 갈래? 왜 못생긴 게 이게 씨. 뒤치기다. 또, 여기 있다, 이씨. 이게? 오케이, 가자. 갑시다. 아하, M4. M4랜다. 스카. 스카. 라이온킹 한 번 더 보게 만들어주는 스카. 노잼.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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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은근 사람 많아. 진짜 이런데 은근 사람 많다요? Magic on the Mars. 봐봐. 봐보세요. 총소리 나잖아요. 일로 와보세요. 총소리 여기도 나잖아요. 저기 은근 사람 많아요. 와, 저거 더러운 자식 저거. 너무하죠 줍니다, 이거. 죽여야 됩니다. 오케이, 죽였다. 강한 정신력으로 죽였고, 예. 아, 오케이. 가자. 이거를
롯데월드 언제 간다?
롯데월드?
네.
몰라, 따뜻해지면 좀 간대. 롯데월드! 월드! 왜냐면 롯데월드 상품권을 얻었기 때문이에요. 롯데월드. 롯데월드. <coughs> 근데 롯데월드보다 에버랜드가 훨씬 나. 그래도 환상의 나라 롯데월드. 아, 이거 에버랜드인가? 에버랜드 아마존 익스프레스 재밌는데. 아마존 익스프레스 알바 캐스터 하는 건 할 수 있는데 나. 이게 바로 제 장기스. 쓸모없는 장기, 노장기. 내 장기. 내 장기? 내 장기 아니야, 네 장기? 오케이, 가자. 이번에 쓰레기 드립 좀 퍼져갖고 영상 조회수 빵 될 것 같은데. 저기 있죠? 야, 나 저거 스카거든? 자, 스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스카면은 약간 스카 알죠? 약간 반동 겁나 심한 거. 그렇기 때문에 죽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죽였고. 발견. 와, 저씨! 아니, 어떻게 나봤습니까, 이거? 야, 나 저거 죽여야 되겠다. 나 화났다. 화났다. 총 좋아야 된다. 아씨, 반동. 아, <laughs> 쓰레기 같은. 아, 이 상황에선 많이 쓸모있지 않은 AKM? AK? AK 이 상황에선 쓸모없는데? 반동 너무 심한데? AK 반동 개 심한데? 오케이. 가져버려! 가져버려! 이게 뭐야? 그래도 복수했다. 복수했다. 야. 야, 초록머리다. 너한테 간다. 야, 나 초록머리한테 간다. 초록머리 복수해야 된다. 빨강머리는 아닌 초록머리는 한다. 뭔 소리야? 뭔 소리인지 모를 수도 있어. 나도 모르는 소리이기 때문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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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버랜드, 에버랜드, 와우! 예! 나가는 출구 왼쪽에 돼 있죠? 건물 있는 곳은 왼쪽에 돼 있죠? 저리 걸어서 이동해주세요. 예! 총 맞아! 죽고 싶어. 아니면 꺼져, 꺼져! 저기 하이에나들은 저기 뚝배기 뚝배기 까버렸어요. 이런데 이걸 사용하면 안 돼요. 어딨어? 와, 씨.
오! 와! 위기였다. 와, 위기였다. 진짜 너무한 위기였다. 죽을 뻔했다, 진짜 님들. 오케이. 너 살았기 때문에. 와, 진짜 너무 위험했어, 아까. 반말은 쥐가 듣고 반말은 누가 들을.
네 목소리 지금.
응.
어? 어? 어?
응? 응. 아, 맛없다, 이거 알소칩.
맛있구만.
나 못 먹겠어. 야, 저거 저 집 짱 먹으면 안 되는데, 이거. 우와. 네. 저 집 짱은 나야. 아, 야, 나 뭔 짓이야. 뭐 하는 짓이야? 사람 하는 짓이야. 오케이. 야, 일단 니네는 짱 먹는다. 넌 짱 먹어야 돼. 그리고 야, 너 일로 와. 야!
너 마스크 쓰래.
아, 마스크?
야, 조용히 안 하면 진짜.
아니, 아, 알겠어, 알겠어, 알았어.
깜짝 놀래. 깜짝 놀래.
알았어. 아하, 어떡해, 어떡해.
소리도 그.
어떡해. 낱말은 쥐가 듣고, 반말은 누가 들을까? <clears throat> 반말은 새가 듣나? 반말은 라면 맛있는데. 차소리? 아, 그냥 브이로그 같은 배그. 평화 배그, 평배. 노잼? 뭐하냐? 한 발 늦었어, 임마. 와, 야! 핵! 야, 없었잖아요. 아, 짜증나. 요구르트 한 잔 마셔야 되겠다. 아. 가자.
계속 그러면 점점 먹어야 될 게 바뀐다. 되면 소주까지 갈 수 있. 이게 뭔 소리야? 야, 야, 뭐야? 아, 저거 내가 죽여야 될 게 저 앞에 있는데. 그렇게 브이로그 배그 끝.